봤어?
지뢰가 좁, 좁게 아프네.
고르자.
나. 아! 아, 맞다.
아, 삼 장 다 나와서 롤 한 방일 것 같은데?
벌써 삼 장이 다 나왔다고요?
네.
타워가.
한 방이다.
F.
까비.
와, 다 한 방이야. <laughs> 너무 재밌는걸. 이거 잡았어요?
나이스.
다음 목표는
왜 신발 한 장 사고?
스팅어 셋 다 사간다.
하지만 샷은 이 됐다.
음, 신발을 나중에 가시는구나.
네. 아, 막았어.
까비.
아.
<laughs> 봄. <laughs>
<laughs> 내 노티니까 한 대만 더 치고 칠걸. 제 한 방일 텐데 노티라서.
아유, 타키. 아, 젠장.
오케이, 컷! 여기 론 있어요.
아, 아깝다.
어디로 갔지?
놀러 갔지.
빠졌는가 보다. 아, 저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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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음.
뭐야? 레이트 공, 레이트 또 공이야? 아니네.
일 티 갔나 보네. 아, 일 티 갔네. 이천백 떴는데 안 죽었어.
이천백인가? 이천백이 또.
스팅어 사 링 이제 다 샀다.
오케이, 위치 다 확인. 안녕.
어디?
다음 목표는
아, 쏘리. 앞에 너무 예쁘게 물어놔서.
<laughs>
네.
오, 홀리 몰리.
야, 근데 진짜 확실히 일렉 버스트 카, 일렉 버스트 판정은 전혀 이길 수가 없어.
준비해야 한다.
앞에 온대.
오.
어, 홀리 몰리.
어.
아, 센. 센! 와, 레이튼이 잘한다.
저거 계속 보실 수 있으시나?
나이스.
오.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어어어어.
잘한다! Yes!
통 공이네.
오, 오케이.
왁, 왁.
와, 저게 왜 앞에서 끊기냐?
무슨
<laughs>
진짜 총.
어!
걔 평타링만 보- 조직이 찍어서 아픈가 봐요.
네. 아, 와일드 블로우 거기서 끊길 줄 알았으면 그냥 스팅어 쓸걸.
음. 아, 실수로 목걸이 갔네.
와, 진짜 근데 진짜 <laughs> 보이는 진짜 센 게. <laughs> 어.
아, 존마는 팔이 왜 이렇게 긴 거야? 일로 온다, 일로, 일로. 도리님.
네?
아씨, 노티네?
저, 이제 일 팀.
나이스 스팅어. 어, 뒤에 붙을 줄 알았는데?
어? 아, 저 계속 가셨구나.
어!
디디디. 아, 저 와일드 블로우 짧은 거 보소.
간다, 의리.
을이라고 하기에 먼저 죽어 있었어. 을이라고 할 것도 없었어. 어?
헬로 싱크 밖으로 던졌어. <laughs>
아, 따따론.
나이스.
사탕은 막고 있겠지? 근데 막아봐라 한번. 난, 난, 난 산 타는다 이제. 잡기?
어, 뭐야?
어! 야, 개쎄!
오, 좀 침착한데. 어, 좀 쳐본 놈인가? 아,
장갑 사! 뭐 하는 거야, 장갑 사! 애들이 너무 막아, 근데. 나, 난, 나, <laughs> 야! <coughs>
어, 어디 갔어요? <laughs>
야, 야, 너무 센데, 휴톤?
목표는 누구냐?
야, 휴톤 왜 이렇게 세?
개 아프다 했잖아.
헬로 저거 오 번 간다.
아니, 근데 난, 난 항상 두, 왜 이렇게, 난 왜 두 명이야, 자꾸.
야, 한타해, 한타해.
나 한타, 아니, 나 한타 하려고 하는데, 림 먹다가 죽었어. 에, 잠깐만.
한타 해야 돼. 한타 해야 돼.
아, 그래서 삼 장을 찍, 찍는다는 계획은 상쾌 전면 수정해.
딴 건 모르겠고, 레이튼이 너무 살벌해. 리얼, 레이튼이 너무 살벌해.
음, 레이트 너무 빡세다.
아, 물렸다.
한타, 한타, 한타 해.
잘렸는데? 한타 하자며.
못해.
그거 그냥 저희 둘, 어?
가겠는데?
어?
핵펀치. 준네.
망한 것 같아. 빼네 빼네. 트루퍼 먹으러 가네.
게이드. 게이드. 저 양쪽, 양쪽. 그 날라갔어요. 타워, 쌍둥이 타워.
저거 주면 어떻게 돼요?
저거 주면 이제 호자 암살 식품 구함.
님, 님, 님.
에?
님, 님. 이거 공지 좀 막아줘요.
예. 예, 그럴라고.
아이고. 어, 이거 가져오는 선택 확실? 싱크 왜 안 써?
싱크, 싱크, 싱크!
아 씨발. 안돼.
신기한 맛이로군.
마비님, 제가 볼 때는 저거 우리 그 사마 언니 시바 있을 때 같이 돌 닥테해야 효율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 사 대오 효율이 너무 안 나오는데?
뭐야, 이게.
야, 야, 야.
됐다, 됐다.
아, 잘 막았다.
이거 먹히면 지거든?
에이, 오케이 오케이. 아,
휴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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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불도핑하고 그렇긴 한데. 나이스 바야바. 먹었어요, 먹었어.
줬어, 줬어, 줬어. 가자, 가자.
어, 바야바로 잘 던졌다 방금.
나 초소 찼어 또.
레이튼 무적이야.
나, 난 이거 싸워줘 이거.
제발 싱크 좀 써! 제발 싱크 좀 써, 제발!
여기 둘이요.
존나 같이 빼는 중.
여기 다 땄어요?
그래요? 빠시가 레이다다.
레이튼 필 레...
이겼다.
휴통 간다!
아, 휴톤이 아, 아 뒤샀다. 살 수 있을까?
으아!
아, 싱크 정말 좋은 궁인데 아쉽긴 하다.
아, 좋았어. 어. <laughs>
우리 샬롯님 각도기였어요 이번 판. <laughs>
어.
그래도 이겼다.
제발 싱크 써! 왜 아까 거기서 싱크 안 쓰는 거야?
좋은 상대였다.
싱크빅! 헤이 싱크빅!
<laughs> 아니야, 너 너무 너무 원할 때 안 쓰면 그냥 그냥.